이미 많이 나이 드셨지만 여전히 젊어 보이시는데 이건 약간 밑에서 돈 써라 카지노에서 놀이기구 같은 거 막 달려있고 뭐 자이로드롭처럼 막 돼 있는 거. 주사위 게임 시리즈 두 번째. 동시에 굴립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동시에 굴려요. 이렇게 이렇게, 아우 시끄러. 이렇게. 그래서 이 게임 하면 보드게임 카페 엄청 시끄러워져요. 자, 네, 이렇게. 자, 각자 굴렸다 그러면 이렇게 컵을 공개해 주세요. 이제 나온 주사위를 이렇게 살짝 정리해 보는 거예요.
2가 하나 나왔고 3이 2개, 4가 하나, 5가 2개, 6이 2개. 자, 이때 만약 이렇게
굴려놓고선 주사위를 슬금슬금 정리하는 척하면서 바꾸면 어떻게 해요? 손모가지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이런 게임은 항상 사기치는 분들을 조심해야 되니까. 자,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겁니다. 이 정보들은요, 공개된 정보예요. 그래서 모든 플레이어가 무슨 주사위 눈이 나왔는지 다 볼 수 있어야 합니다. 2, 3, 4, 5, 6이 나왔잖아요. 근데 나는 1번 호텔에 걸고 싶어. 못 거는 거예요. 1이 안 나왔으니까. 무조건 나온 주사위를 올리는 겁니다. 그대로. 그러니까 위치를 막 이렇게 바꿔서 올리는 게 아니라 그대로 올리는 거야. 무슨 소리냐? 저는 2를 올려놓고 싶어도 1을 올려놓을 수 없고요. 흰색 플레이어는 2를 올려놓고 싶으면 하나만 올려놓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만 나왔으니까. 일단 저는 좀 5가 좀 덜 나온 것 같으니까 흰색은 5를 2개 이렇게 올려놓는 거예요. 근데 이거 올려놓을 때 자기가 나온 주사위, 상대 주사위도 생각하지만 기본적으로 각각 호텔에 얼마가 걸렸냐 이런 것도 한 번씩 고려 대상이 될 수 있겠죠. 자, 흰색이 놓으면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그러면 얘는 4를 2개 올려놓읍시다. 4를 2개. 그 다음에 이제 녹색 플레이어가 또 이제 남의 거를 보고.
나온 주사위들을 뭘 올려놓을지, 검은색 플레이어는 이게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렇게 올려놓을까? 파란색 플레이어는 1을 3개 올려놓을까? 6을 3개 올려놓을까? 이렇게 막 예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올려놓은 주사위 이제 더 이상 흰색 플레이어랑 빨간색 플레이어는 더 이상 이제 못 바꾸니까 1에다가 1에다 1에다 하나 이렇게. 아니야. 아, 1은 왠지 파란색이 3개나 나왔잖아. 그러면 3을 올려놓을까? 네. 어차피 아무도 못 이기려고 그러면 그냥 이렇게 두 군데다 올려놓으면 어떻게 운 좋으면 하나는 먹으니까. 자, 그 다음에 검은색 플레이어는 2를 한번 올인해보자. 2. 올인하기에는 3만과 2만밖에? 아, 또 좀 그렇네. 그럼 4에다 올려놓을까? 아, 2등 1이라도 먹자. 이렇게. 파란색은 1을 시원하게, 아니야, 6. 아, 6은 근데 6만 달러, 1은 9만 달러니까 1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가 하나의 눈을 정해서 전부 올렸죠. 이렇게 모두가 한 번씩 올렸으면 이제 그러면 이 한 번 주사위 굴리면 끝난 거예요. 그러면 뭐 각자 따로 굴리냐? 그렇지 않고요. 동시에 또 다 주사위 컵에다 넣고 이렇게 또 굴려요. 보시면 얍, 주사위가 다 올라간 플레이어는 뭘 하냐? 먼저 다 주사위 다 썼으면 그냥 탱자탱자 놀면 됩니다. 먼저 다 쓴다고 해서 제가 주사위를 8개 안 쓴 거 아니고 똑같이 8개를 사용했기 때문에 그냥 좀 집중적으로 많이 한 번에 올렸겠죠. 그 차이밖에 없기 때문에 먼저 끝난다고 뭐 어디서 주사위를 구해와서 다시 굴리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은 끝난 거고요. 그럼 언제까지 하느냐? 모든 플레이어가 모든 주사위 눈을 다 놓을 때까지 합니다. 그래서 이 게임은 8번 주사위 굴릴 수 있어요. 한 개씩 놓으면 8개니까 주사위가 8번이나 굴릴 수 있죠. 근데 어떤 플레이어는 뭐 한 두 번만 굴려서 심지어 막 제가 8개 주사위를 눌렀는데 같은 눈이 나왔어. 이 8개가 나왔어. 말도 안 되지만 아직 한 번도 본 적 없지만 그러면 이 8개를 그냥 올려놔야 돼요. 무조건. 모든 플레이어가 주사위를 전부 굴렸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각각 호텔에 여러 가지 색깔의 주사위가 쭉. 자, 그러면 누가 그 호텔에 있는 돈을 딸지 한번 볼까요? 자, 1번 호텔을 봅시다. 노골적으로 봐도 파란색이 3장이니까 그냥 파란색 플레이어가 받는 거예요. 야, 네가 파란색이라 그러면 이제 가져가라, 9원을. 자, 그러면 나머지 주사위들 녹색과 빨간색은 어떻게 되느냐? 그냥 꽝이에요. 돈 못 받는 거예요. 받자죠. 파란색이 3개, 그 다음에 검은색이 2개, 흰색이 하나입니다. 또 파란색이 먹었네요. 자, 파란색이 근데 혼자 다 먹은 건 아니고 파란색이 1등이니까 3을 가져갑니다. 2등이 검은색이잖아요. 검은색이 1을 가져갑니다. 그 다음에 3번 호텔은요, 검은색이 3개니까 검은색이 1등이니까 근데 똑같이 둘 다 4잖아요. 그냥 어쨌든 4를 가져가고 검은색은. 그 다음에 2등은 녹색입니다. 녹색이 이제 똑같이 4를 가져가겠네요. 4번 호텔은 빨간색이 3개, 그 다음에 흰색이 3개. 동률이네요. 주사위 눈이 호텔에 똑같이 있으면 둘 다 죽어요. 정확하게 뭐냐면 지워집니다. 그래서 얘랑 얘는 3, 3 같은 숫자가 나왔으니까 이렇게 죽는 거예요. 우와, 안녕. 그래서 이게 견제하는데 굉장히 사용되기도 해요. 내가 못 먹을 바엔 너도 못 먹어라 이러면서 동료를 놔버리는 거죠. 아니, 동료를 1, 2등 먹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동료는 무조건 죽어요. 그래서 지금 3, 3이니까 죽어버렸으니까 검은색이 1등이 되는 거. 아, 검은색 진짜 완전 날로 먹었죠. 이게 바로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게 아니라 고래싸움에 새우가 배불러졌어요. 왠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2등도, 와, 얘는 3등인데 심지어 원래는. 자, 녹색이 또 1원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5번 호텔은 4, 3이니까 그냥 노골적으로 흰색 플레이어가, 6번 호텔은 3, 2, 1, 1이잖아. 얘네 둘은 같으니까 주사위가 죽어버려요. 별로 의미도 없지만. 그래서 빨간색이 요렇게 1라운드의 결과가 나왔는데요. 녹색 플레이어는 5원을 먹게 되고 5원? 5만 달러를 먹게 되었고, 흰색 플레이어는 6만 달러, 빨간색 플레이어는 6만 달러, 검은색 플레이어는 우와! 13, 14, 15, 15만 달러. 그 다음에 파란색 플레이어는 12만 달러를 먹었습니다.
자, 주사위를 굴려서 어느 호텔에서 내가 돈을 먹을 것인가, 그걸 정말 잘 고려하고 어디에 또 다른 주사위를 방해할 것인가, 이런 것까지 열심히 생각해서 주사위로 약간 노름하는 느낌이 제대로 나는, 자, 라스베가스. 진짜 라스베가스에서 도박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 비슷한 느낌이 나는, 그러면서도 엄청 간단하게 서로 서로를 견제하는 재미. 그냥 주사위만 굴리고 주사위 나온 대로 올리면 돼. 그때그때 룰을 이렇게 알려주면서 5분이면 배울 수 있는 게임인데, 한 라운드 돌려보면 두 번째 라운드부터는 엄청나게 생각해서 게임을 할 수 있고, 이 게임은 사람이 적어도 재밌어요. 5인일 땐 이렇게 꽉 찬 주사위를 쓰지만 4인일 때는 하나 중립 주사위를 하나 정한 다음에 그 주사위를 나눠가지고 시작하고, 그런 걸로 굉장히 이제 견제도 할 수 있고, 남의 주사위를 내가 못 먹을 곳에는 막 들어가서 일단 중립 주사위를 뺏어 먹든지 막 망치든지 이런 플레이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추천하는 그런 인원은 5인이 아니라 오히려 4인이 더 재밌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두 개씩 중립 주사위를 나눠 가질 수 있거든요. 유쾌하게 할 수 있는 게임 라스베가스였습니다. 오늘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